안녕하세요. 지니쌤입니다. 영어원서읽기 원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원더의 경우에는 제가 얇은 책은 한 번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다루게 될 책은 이 얇은 책이 아니라 원래 책 삼백 쪽이 넘는 원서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해서 제가 유료 채널이 두 개가 있어요. 유튜브 멤버십이 있고 네이버 카페 평생 회원이 있는데 두 개의 채널이 좀 다릅니다. 유튜브의 경우에는 월정제고요. 영어 원서만 다뤄요. 총 이백 개 정도의 강의가 있고 플러스에서 계속 강의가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윔피키드, 뭐 샬롯의 거미줄, 어린 왕자 이런 녀석들은 월정제 만 이천 원이고요. 원더, H마트, 개 훔치는 법 이런 등등의 책들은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이버 카페 평생회원 같은 경우는 이제 평생 한 번 결제하시면 되고요. 영어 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영어 기초, 영어 회화, 영어 원서까지 영어에 대한 모든 것을 포괄적으로 다루고 있고요. 뭐 강의 수나 강좌 수는 유튜브보다 훨씬 많죠. 그러니까 유튜브에 있는 건 다 카페에 있지만 카페에 있는 게 유튜브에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멤버십하고 네이버 카페 평생회원은 서로 호환이 되지 않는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원더 읽어보겠습니다. 아, 참 좋은 책이에요. 음, 삼 쪽 내용이에요. August 제목입니다. 어, 주인공 이름이에요. August. 원래는 팔월이죠. 이름이 팔월이야. 예. 우리 삼월아. <laughs> 옛날에 보면 삼월아 이런 것처럼 August, 팔월입니다. 팔월이 이름이. I know I'm not an ordinary ten-year-old kid. 저는 압니다. I'm not an ordinary. Ordinary 그러면 평범한, 보통의. 제가 평범한 ten-year-old kid, 열 살짜리 아이가 아니라는 걸 알아요. I mean, sure, I do ordinary things. 내 말은 음, 그래요. I do ordinary things. 저는 평범한 것들을 해요. I eat ice cream. 아이스크림 먹고 I ride my bike. 자전거 타고. Ride는 뭐뭇을 타다. 타고 가는 거지. Ride, rode, ridden으로 변화하고요. 자전거 타고요. I play ball. 공놀이 하고. I have an Xbox. 게임기죠? 엑스박스를 가지고 있어요. Stuff like that makes me ordinary, I guess. Stuff like that. Like that은 stuff를 꾸며줘요. 그러한 것들은 makes me ordinary. 나를 ordinary하게 만들죠. 여러분, stuff는 어, 단수 취급합니다. Stuff makes me ordinary. stuff는 여러 개일 수 있는데 단수 취급이에요. 형태도 단수고. 단수 복수가 형태가 같다고 볼 수 있어요. I guess, 내 생각에.
어, 이름은 어거스트고 자기 신분을 밝힌 거고요. 그냥 평범한 열 살짜리 아이다. 평범한 일 한다. 그죠? 아이스크림도 먹고 자전거 타고 공놀이 하고 게임기도 있고 그런 거 보면 ordinary 한데 뭐가 문제냐 이거지. And I feel ordinary. 저도 느껴요. Ordinary. 평범하다고. Inside. 내부적으로. 내면에서는. But I know ordinary kids don't make other ordinary kids run away screaming in playgrounds. 하지만 저는 알아요. Ordinary kids, 평범한 아이들은 don't make other ordinary kids run away. 여러분, make란 동사는 사역동사로 알고 계시죠? 아, 뭐뭐하게 만들다. 사람을 뭐뭐하게 만들다. 요 형식입니다. Other ordinary kids, 다른 평범한 아이들을 run away, run 달리다, away는 멀리 사라져가는 느낌. 달아나다, 도망치다. 정리하면 평범한 아이들은 다른 평범한 아이들을 도망치게 만들지 않아요. 뭐 하면서? Screaming in playgrounds. Playgrounds, 운동장에서 screaming. 여러분, scream 그러면 이게 아, 막 소리 지르, 비명을 지르다 의 뜻이잖아요. 막 비명을 지르면서 그냥 도망치는 것도 아니야. 막 끼야 <laughs> 비명을 지르면서 도망치게 만들어. I know ordinary kids don't get scared at wherever they go. 저는 알아요. 뭘 알아요? 이거 서태지야. <laughs> 난 알아요. Ordinary kids, 평범한 아이들은 don't get stared. 여러분, stare가 이렇게 물끄러미 이렇게 빤히 쳐다보는 게 stare잖아요. 여기 get 과거분사, get 과거분사 형태로 해서 수동의 의미입니다. 빤히 쳐다보는 게 아니라 빤히 쳐다보는 걸 이렇게 받는 거죠. 남들이 나를 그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그죠? 어, stare는 빤히 쳐다보는 거니까. At wherever they go. Wherever. 여러분, 의문사에 ever가 붙으면 든지 보통 이렇게 해석되죠. Wherever, 어디든지. Whenever, 언제든지. Whatever, um, 무엇이든지 이거잖아. Wherever they go, 그들이 어디를 가든 평범한 아이라면 빤히 쳐다보는 걸 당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누가 빤히 자기를 쳐다보지 않는다고. 평범하면 이런 얘기가 되겠죠? 네. 그러니까 어, 모르긴 해도 이 어거스트라고 하는 주인공은 평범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암시하고 있죠. 오, 자기를 보면은 막 도망가고 이렇게 사람을 막 빨리 쳐다보고 이런다는 얘기예요.
If I found a magic lamp and I could have one wish, I would wish that I had a normal face that no one ever noticed at all. 어이씨, 엄청 길죠? 이 가정법이에요. 가정법은 특징이 뭐냐면 시제가 현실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어, 느끼게 해주기 위해서 시제를 일부러 틀리게 쓰죠. 한 시제 빠른 걸 써요. 가정법을 잘 모르시겠으면 어, 여러분 꼭 가정법 공부하셔야 됩니다. If I found a magic lamp, 그죠? 내가 마법의 램프를 발견하면 and I could have one wish, 그리고 내가 하나의 wish, 바람을 가질 수 있다면, 그러니까 소원 하나를 빌 수, 빌 수 있다면 이거죠. 그러면 I would wish, 나는 바랄 텐데 뭘요? I had a normal face. Normal, 평범한. Normal, 평범한. 보통의 얼굴을 가졌으면. 보통의 얼굴이 뭐냐? That 꾸며주는 거죠. No one ever noticed at all. 어느 누구도 notice. 아, 그 notice 알아차리다. 어느 누구도 결코 알아차리지 않는. 그죠? 어, 부정입니다. Not at all. 전혀 아니다. 어느 누구도 이렇게 알아차리지 못해. 평범하니까. 그죠? 평범한 그런 얼굴을 갖고 싶어요. 거꾸로 얘기하면 뭐예요? 현실에서 이 주인공은 평범한 얼굴이 아니다 하는 거죠. I would wish that I could walk down the street without people seeing me and then doing that look away thing. 그리고 나는 바라요. 뭘 바래? I could walk down the street. 길거리를 쭉 가는 거예요. Walk down the street. 길을 따라 쭉 걷는 걸 walk down the street라고 그래. Without, 뭐뭐 없이. People seeing me. 사람들이 날 쳐다봐. And then, 그러고 나서 doing that look away thing. Look away. 아까 away가 뭐라 그랬죠? 멀리. 어, 이게 look 보는 건데 away. 어, 딴청불. Look away thing. 눈길을 돌려버리는 거죠. 눈길을 돌려버리는 것을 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나를 딱 보고 어떻다는 거예요? 어, 딱 쳐다보게 된다는 거죠. 어, 됐어요? 마지막만 다시요. I could, I would wish, 바래. I could walk down the street without people seeing me and then doing that look away thing. 저는 바라요. 제가 길을 이렇게 가. 그러면 사람들이 나를 보고 고개를 탁 돌려버리는, 시선을 외면해버리는 일 없이 그렇게 길을 활보하고 싶다. 지금은 그렇게 한다는 거죠, 사람들이. 그죠?
Here's what I think. 여기 내가 생각하는 것이에요. 제가 생각하는 게 이러해요. 이러해요. Here's what I think. The only reason I'm not ordinary is that no one else sees me that way. The only reason, reason은 이유, 유일한 이유, I'm not ordinary. 이게 꾸며주는 거죠? 내가 평범하지 않다는 유일한 이유는 is that no one else sees me that way. No one, 어느 누구도 않다. 다른 어느 누구도 sees me that way. 나를 그런 식으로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But I'm kind of used to how I look by now. 아, 정말 금쪽 같은 표현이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여러분, 영어를 잘하는 가장 최고의 방법은 원서 읽기예요. I'm kind of used to. Kind of는 정도를 나타내는 말이죠. 약간, 어느 정도. 그 다음 엄청 중요한 바로 그 녀석이 나옵니다. Be used to. Be used to인데 used to 이렇게 발음하기 어려우니까 D를 발음 안 하고 그냥 be used to 이 정도로 발음을 해요. Be used to는 뭐뭐에 익숙하다의 뜻이에요. How I look by now. By now. 야, 한 표현에 정말 좋은 phrase들이 많이 있네요. By now, 이제, 지금쯤. 정리합니다. 하지만 I'm kind of used to how I look by now. 나는 좀 익숙해졌어요. How I look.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나의 외모. 내가 어떻게 look은 보이다의 뜻이 있어요. By now, 이제. 아, 이제는 내가 어떻게 보이는지에 대해서 좀 익숙해졌어요. 내가 좀 다른 사람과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꾸 나를 쳐다보는데 거기에 나는 좀 익숙해졌다. I know how to pretend I don't see the faces people make. 나는 알아요. How to pretend. Pretend는 뭐뭐인 체하다. 꾸미는 거죠. 어떻게 뭐뭐인 체할 수 있는지. I don't see the faces. 그 얼굴들을 보지 못한 척 하는 거예요. People make는 face를 꾸며주는 말이죠. 여러분, make a face 그러면 얼굴을 찌푸리는 거예요. Make faces. Make a face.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굴 찌푸리는 걸 보지 못한 척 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어, 쟤 왜, 왜, 왜 저렇게 생겼어? 얼굴 좀 이렇게 표정을 일그러뜨리는 거잖아요. Make faces, make a face. 그러니까 그거를 못 본 척 하는 거예요. 어, 너무 이렇게 이렇게 보면 상대방이 아, 뭐라 좀 찔리잖아. 예, 그죠? 그러니까 아휴, 날 보고 있는데도 그냥 못 본 척, 모른 척 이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다시요. I know how to pretend I don't see the faces people make. 나는 알아요. 뭐뭐 인체하는 법. 뭐 인체하는 법이에요? I don't see the faces people make. 사람들이 날 보고 얼굴을 찌푸리는 거, 그걸 보지 못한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을 알아요. We've all gotten pretty good at that sort of thing. 우리 가족입니다. 우리는 all gotten. Gotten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get동사의 과거분사죠. Get, got, gotten. 뭐뭐 하게 되다. get동사의 대표적인 뜻 중에 하나죠. 뭐뭐 하게 되다. We've all gotten pretty good. 어, pretty good at that sort of thing. 여러분, good at, good at 뭐뭇을 잘하다예요. 잘하게 그러니까 되다. Get good at 이거죠? Pretty는 꽤. 우리 가족 모두는 꽤 잘하게 되었어요. That sort of thing. 그런 sort 종류. 그런 종류의 것들을 꽤 잘하게 됐어요. Me, mom and dad, Via. 나랑 엄마랑 아빠랑 Via. 누나입니다. Via. 그러니까 남들이 뭐라 해도 아휴 그러려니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쳐다봐도 에이 그러려니. Actually 사실 I take that back. Take back 하면 취소하다, 철회하다의 뜻입니다. 어, 내가 한 말 취소. 어, 사실 어, 취소할게요. Via's not so good at it. 누나 Via는 not so good at it. 그것에 그렇게 잘하지 못해요. 그거 잘하지 못해요. 모른 척 하는 거. She can get really annoyed when people do something rude. 어, get annoyed. Annoyed는 짜증난. 그죠? Get은 뭐라고요? 변화. She can get really annoyed. 짜증을 내요. When people do something rude. Something rude. 무례한 어떤 것을 하면, 사람들이 무례하게 굴면 어, 누나 비아는 막 짜증을 내는 거죠. 아, 왜 저래 저 인간들. 이런 느낌으로 말이죠. Like for instance, for instance, 예를 들면 one time in the playground, 운동장에서 한때 한 번은 some older kids, 몇몇 나이 든 아이들이 made some noises. Make a noise 그러면 소리를 내다, 시끄럽게 하다. Noise 하면 소리, 소음. 어, 몇몇 나이 든 아이들이 뭐 좀 뭐 법석을 띈 거예요. 뭐 시끄럽게 막, 아, 뭐 소리 내서 막 한 거예요.
I don't even know what the noises were exactly because I didn't hear them myself. 나는 심지어 even 조차 알지조차 못했어. What the noises were. 그 소리들이 were exactly 정확히 exactly 정확히 아 뭔지 정확히 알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because I didn't hear them myself. 내 스스로 그것들을 듣지 못했어. But Via heard and she just started yelling at the kids. 그런데 비아가 들었어요. 걔네가 하는 말. 그리고 하기 시작했어. Yell. 고함을 지르다. 소리치다. At the kids. 그 아이들한테 막 소리친 거죠. 어떤 상황이었어요? 그죠? 이 어거스트가 남들과 다른 외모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애들이 오, 쟤, 쟤 얼굴 좀 봐. 어, 쟤 왜, 왜 저렇게 생겼냐? 뭐 이런 식으로 막 떠드는 거죠. 다 들리게. 그죠? 정작 본인은 괜찮은데 누나 입장에서 동생을 가지고 그렇게 아, 말하는 녀석들을 참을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화가 나서 막 걔네한테 뭐라고 한 거죠. 야, 이 새끼들아! 이러면서 그림 그려지시죠? That's the way she is. That's the way she is. 그녀는 그래요. 그녀는 그래요. 그런 식이에요. That's the way she is. I'm not that way. 저는 그런 식이 아니에요. 엠비티아이가 다른가 봐요. Via doesn't see me as ordinary. Via는 저를 as ordinary, 평범한 것처럼, 평범한 것으로 보지 않아요. She says she does. 그녀는 말해요. She does. 평범하게 본다고. 그죠? But if I were ordinary, 내가 평범했으면 she wouldn't feel like she needs to protect me as much. 그녀는 그렇게 느끼지 않았을 거예요. Feel like she needs to protect me. Protect, 보호하다. 나를 보호하는 거야. 그렇게 많이, 그렇게나 나를 as much, 나를 보호할 필요를 느끼지 않았을 겁니다. 내가 평범하지 않으니까, 동생이 좀 외모가 다른 사람과 다르니까 보호해야 되겠다. 이런 심정이 생긴 거 아니겠어요? And mom and dad don't see me as ordinary either. 그리고 엄마랑 아빠도 not either. 부정 다음에는 too가 아니라 either를 쓰죠. 또한 아니다. Not too 안 써요. 엄마랑 아빠도 나를 ordinary, 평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They see me as extraordinary. Extraordinary 하면 extra는 넘치는 거거든요. Ordinary 하는 범위를 넘어선 거예요. 넘어서다. Extra. Extraordinary. 그러니까 평범한 걸 넘어섰으니까 긍정적인 느낌으로는 대단한 거예요. 아주 좋은 거고 부정적인 느낌으로 부정적인 느낌으로 범위를 넘어선 거면 기이한 거죠. 안 좋은 쪽으로. 그러니까 그들은 나를 extraordinary, 좀 기이한 존재로 본다. 특이하다라고 본다. I think the only person in the world who realizes how ordinary I am is me. 내 생각에 유일한 사람, the only person in the world, 세상에서 유일한 사람, who, 관계사, realizes how ordinary I am, 내가 얼마나 평범한지를 realize, 깨닫고 있는 세계에서 유일한 사람은 is me, 바로 나다. 그죠? 다른 사람들은 나 이상하게 생각하지만 나는 외모가 좀 다른 사람들과 다를 뿐 나는 내 스스로가 평범하다고 생각한다. 응? I think the only person in the world who realizes how ordinary I am is me. My name is August. 내 이름은 팔월이 August다. By the way, 어쨌든 화제 전환할 때 쓰는 말이죠. By the way. I won't describe what I look like. Describe, 묘사하다. What I look like. What like. Like은 뭐뭐처럼의 뜻이에요. 전치사로. Like what? 무엇처럼. Look은 뭐다? 보이다. 내가 무엇처럼 보이는지, 내가 어떻게 보이는지는 묘사하지 않겠습니다. Whatever you are thinking, ever, 든지, 무엇이든지, whatever you are thinking, 당신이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든 is probably worse. Probably, 아마, probably, 아마, maybe, perhaps하고 같아요. Maybe, perhaps가 아마인데 좀 일어날 확률이 좀 낮은 아마라면 probably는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거의 그런 아마예요. It's probably worse. 그건 아마 worse, bad, worse, worst. 형용사 비교죠. 나쁜, 더 나쁜, 가장 나쁜. 아마도 worse, 더 안 좋을 거다. 무슨 얘기예요? 당신이 생각할 수 있잖아. 난 아직 안 봤으니까 어, 도대체 어떻게 생겼길래 그러지? 응? 음, 좀 이상하게 생겼나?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는 거 무엇든 그것보다 더 나쁠 거다. 이런 얘기. 그것보다 더 이상하게 어떻게 보면 좀 흉측하게 보일 수 있을 정도로 나는 생겼습니다. 가 되겠네요. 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올라갑니다. 안녕!